여기는 Ha-Im Let Me Know 채널입니다. 반갑습니다. 엘라는 대한민국에서 활동하는 미국 출신의 가수이자 THEBLACKLABEL 소속 5인조 걸그룹 MEOVV의 멤버입니다. 이전에는 미국에서 키즈 모델과 아역 배우로 활동한 경력이 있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 LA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독일인 아버지와 한국계 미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유라시안이자 한백혼혈입니다. 패션 잡지 인터뷰에 따르면 어머니는 한국에서 태어나셨고 인터뷰 당시에 엘라와 비슷한 나이일 때부터 미국으로 이민가서 자랐다고 밝혔습니다. 엘라의 출생 이전에 어머니가 미국으로 귀화했을 것으로 보이므로 엘라에게는 한국 국적이 없는 듯합니다. 아버지는 미군 소령 계급장을 단 전투복을 입고 엘라와 찍은 사진이 있어서 미군 출신입니다. 재미교포 어머니와 대부분 영어로 대화하며 자랐기 때문에 연습생 생활을 하기 전까지 한국어는 거의 못했습니다. 블랙핑크 멤버들과 인스타 라이브를 할 때도 영어를 사용했으며 한국인 멤버 지수와 대화할 때는 뉴질랜드인 멤버 로제가 통역해 주었습니다. 다만 어린 시절 인터뷰를 보면 기초적인 한국어 발음은 자연스러운 편이었습니다. 어머니와 외조부모님을 통해 기초적인 한국어를 약간 배운 것으로 보입니다. 연습생이 되기 전부터 블랙핑크 멤버들과 친분이 있었으며 THEBLACKLABEL과 계약한 이후 여러 번 만나서 함께 식사하거나 놀이공원을 방문한 사진이 SNS에 올라왔습니다. 당시 THEBLACKLABEL이 YG 엔터테인먼트 계열사였기 때문에 인연이 생긴 것으로 보입니다. MEOVV의 첫 번째 멤버로 티저가 공개되자 지수가 인스타 스토리로 엘라를 축하해 주었습니다. 초등학생 때 주짓수를 배운 경험이 있습니다. THEBLACKLABEL과 계약한 이후부터 화보 촬영을 위해 한국을 1년에 3에서 4번 정도 방문해왔습니다. 2022년 만 13살 때 미국 키즈모델 줄리아 마와 함께 한국 여행을 하는 브이로그를 올렸습니다. 한국에서 인생네컷 즉석사진관, 강아지 카페, 설빙, 사모예드 카페, 노래방을 가는 등 재밌게 놀았습니다. 연습생이 된 시기는 불분명하지만 2024년 2월 4일 엘라가 포함된 THEBLACKLABEL 연습생들의 사진이 올라왔고 2월 23일 데뷔조 MEOVV를 거의 확정하고 숙소 생활도 시작하는 등 데뷔 준비에 돌입했다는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약 2023년 후반이나 연말부터 THEBLACKLABEL에서 연습생 생활을 시작한 것으로 추측됩니다. 형제로는 남동생이 있습니다. 같은 혼혈이지만 엘라가 동양계 느낌이 강한 외모인 반면 남동생은 금발에 푸른 눈을 가지고 있어 서양계 느낌이 더 강합니다. 같은 부모에게서 태어난 혼혈 형제라도 머리색이나 눈동자색에는 다양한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미국 키즈모델 출신인 크리스티나 피메노바, 마이시대, 크라셀, 줄리아 마와 친한 사이입니다. 취미로 기타를 연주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2018년 THEBLACKLABEL과 계약함으로써 K-팝 걸그룹 연습생이 될 가능성도 생겼습니다. 그러나 2008년생으로 당시에는 너무 어린 나이였기 때문에 만약 데뷔조에 포함되더라도 실제로 데뷔하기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릴 것으로 보였습니다.